메기 아닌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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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트로피인가? 잠깐, 메기 아니야. 노래 꺼, 잠깐만, 노래 꺼, 노래 꺼, <laughs> 노래 꺼. 아니야, 메기 아니야, 메기 아니야. 메기 아니야. 메기 아니야. <laughs> 메기 아니야, 이거 메기 아니야. 트로피인가? 뭐야, 이거. 아니야, 메기는 확실히 아니었어. 메기는 확실히 아니었고. 봐봐, 봐봐. 메기면 입부터 보여야 되거든? 근데 입이 안 보여. 올라왔다. 봐봐, 메기 아니야. 오, 잠깐만. 트로피 같은데? 아, 살짝 모자른데, 트로피도? 살짝 모자른데? 살짝 모자른데? 오, 트로피다, 트로피, 트로피, 트로피. 100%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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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%, 100% 트로피다. 와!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트로피가 아닌데? <laughs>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<laughs> 24.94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참, 씨. 억까 너무하다, 야, 억까. <laughs> 씨. 아, 오랜만에 억까 당했네.